자, 오늘부터 쌤이랑 자, 확률과 통계 수학의 샘으로 지금 개념 강의 같이 공부해 볼 건데 이천십구 학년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고이를 위한 기본서 수학의 샘 확률과 통계예요. 왜냐면 이게 이거 전교육과정도 이름이 똑같이 확률과 통계가 있어서 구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표지 요거예요. 이천십구 년도 고이를 위한 기본서로 준비를 해서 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책에 보면 영단원이 있어요. 영단원이라고 수열과 조합이 있는데 그거 왜 있냐면 우리 일 학년 때 수학 하에서 마지막에 순열이랑 조합, 뭐 경우의 수, 순열과 조합을 조금 배웠어요. 그쵸? 그래서 그 부분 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확률과 통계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영단원 순열과 조합 복습해서 내용을 기억하고 이제 공부하자는 의미에서 영단원이 있고, 쌤이랑은 일 단원 여러 가지 순열부터 같이 공부를 할 거예요. 페이지 십구 쪽 우리 이제 처음에 원순열이라고 배울 건데, 원순열은 뭐냐면, 자, 우리 기존에 배웠던 순열은 일렬로 세우는 방법이었다면 이제는 자, 이제 원 동그랗게 순서를 정하는, 동그랗게 순서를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게 원순열인데, 자, A, B, C, D 네 사람이 자, 동그랗게 이렇게 쓴다고 생각을 해보면, 자, 볼게요. 자, 일렬로 세우는 경우에 대해서는 A, B, C, D와 자, D, A, B, C, C, D, A, B, B, C, D, A 이거 다 다른 거죠. 그쵸? 근데 이거를 여기서부터 써볼게요. A, B, C, D고, 아, A, B, C, D 얘는 여기서부터 D, A, B, C, C, D, A, B, 그다음 B, C, D, A인데 얘가 어떻게 돼요? 자, A, B, C, D 지금 요렇죠? 어떤 방향이냐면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어, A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어때? 반시계 방향으로 A, B, C, D. 얘도 A, B, C, D, 얘도 A, B, C, D예요. 요거 회전만 시켜주면 어떻게 돼? 같은 날, 같은 배열이 되죠. 그쵸? 이게 시작하고 끝이 만남으로 모두 다 같은 경우가 돼요. 자, 몇 명을 나열했죠? 넷을 나열했어. 그랬더니 몇 가지의 같은 경우가 생겼어. 요 한 가지가 네 개씩 생겼죠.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사로 나눠줘야 돼요. 되셨나요? 그렇다면 자, n명을 원형으로 나열한다. 그럼 원래 n명을 나열하는 경우는 n팩인데 이 경우에는 각각에 대해서 n가지씩 중복이, 중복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n팩을 n factorial n으로 나눠줘야 되고, 그럼 우리 뭐가 되죠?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자, 원순열의 개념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자, n명을 n명을 원형으로, 원형으로 배치를 해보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n팩인데 원래 일렬로 나열하면 n팩인데 자, 각각의 경우에 n개씩 중복이 생겨서 나누기 n이 된다 그랬죠. 그쵸? 그래서 얘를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또 어떻게 생각해도 되냐면 다 같이 움직이면 자꾸 중복이 생기니까 아, 이 중에 한 명은 고정을 하고 시작을 하겠다. 고정을 하고 자, 엔 마이너스 일 명을 나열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이게 원순열의 기본식이 되겠어요. 자, 이십 페이지에 나온 게 아까 이제 설명을 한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 뭘 기억해야 되냐면 이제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여덟 명 중 네 명을 선택하여 원탁에 나열을 하겠대요. 그럼 여덟 명 중에 몇 명을 선택을 해야 돼요? 네 명을 선택해서 나열하는 거니까 원탁의 나열 일단 팔 피 사야. 그쵸? 근데 이건 일렬로 나열하는 거고 지금 몇 명이 나열해요? 원탁에 넷이 나열이 돼요. 원탁에 네 명을 앉히면 각각의 네 가지씩의 중복이 생긴다 그래서 뭐로 나눠주기로 했죠? 사로 나눠주기로 했어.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해요. 아셨나요? 그리고 우리 엔 마이너스 일 팩, 지금 물론 중복이 생겨서 n으로 나눴어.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팩이지만 요 일을 어떤 의미라고 생각해도 되냐면, 아, 다 같이 도니까 중복이 생겨서 한 명을 고정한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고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넷이 원탁에 앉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한 명을 고정을 해버리고 나머지 셋만 나열을 하는 거죠. 그럼 중복이 생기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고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쌤이 이거 자꾸 왜 고정을 강조를 했냐면 그 다음 페이지로 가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페이지 이십일 쪽 원순열의 응용 보면 지금 여섯 사람을 이런 테이블에 앉히겠대요. 그럼 어쨌든 이렇게 순환이 일어나고 있어. 삥 둘러서. 그렇기 때문에 여섯 명을 앉힐 거지만 우리 어떻게 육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해줘야 돼요. 한 명을 뭐 한다고? 한 명이 기준이 돼서 이제 고정을 하고 나머지 다섯이 나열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한 명이 기준. 근데 마-, 만약에 우리가 친구들이랑 여섯 명이 앉고 내가 기준이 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요 자리에 앉는 거랑 요 자리에 앉는 거 당연히 다르지 않나? 그쵸? 내가 요 자리에 앉는 거 요 자리에 앉는 것도 다르지만 요 자리도 달라요. 왜냐면 얘는 자, 요 앞에서 봤을 때 저 왼쪽에 모서리가 있고 얘는 오른쪽에 모서리가 있잖아. 그리고 얘는 혼자 앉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사람마다 앉고 싶은 자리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쵸? 얘는 근데 뭐랑 같은 자리예요? 얘랑은 같죠? 대칭이야. 회전시키면 얘는 회전하면 여기, 요 자리로 올 수 있고, 자, 얘를 회전시켜 요 자리로 올 수 있고, 자, 회전해서 얘는 요 자리로 갈 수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이 자리는 같은 자, 종류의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는 같은 종류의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같은 종류의 자리인 거죠. 그러니까 회전시켰을 때 같은 자리로 만들 수 있으면 같은 종류야. 그럼 여기에는 자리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면 되죠. 그쵸? 그럼 곱하기 삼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 한 명을 고정할 건데 그 고정할 수 있는 자리 종류가 세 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요렇게 해서 구해요. 됐나요? 다음 이제 그 밑으로 가서 두 번째 정삼각형. 정삼각형도 보면 여섯 명이 정삼각형에 앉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섯이니까 삥 둘러 앉을 거니까 한 명을 고정시켜. 그래서 육 마이너스 일 팩, 오 팩을 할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때? 자, 내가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면 여기는 왼쪽 모서리, 여기는 오른쪽 모서리를 낀 자리이기 때문에 얘네 둘은 회전시켜서 일치하게 만들 수 없어. 그치만 여기 남은 자리들은 요 자리는 회전하면 얘랑 같, 똑같죠. 그쵸? 또, 또 요 자리도 회전하면 얘랑 같으니까 지금 요 자리랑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모두 회전시켜서 같게 만들 수 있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도 같은 자리예요. 회전시켜서 만들 수 있는. 그럼 여기는 자리 종류가 몇 개? 두 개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 그래서 한 명을 뭐 해? 고정을 할 건데 그 고정할 수 있는 자리 종류가 두 개니까 이를 곱해줘요. 이해되셨나요? 근데 원에선 그런 짓 하면 안 되지. 왜냐면 원은 회전하면 모두 다 일치시킬 수 있으니까요. 되셨죠? 그래서 이제 원순열 어떻게 기억을 해주는 게 좋냐면 두 가지로 기억을 할게요. 일단 n명을 나열하게 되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n개씩 중복이 생기기 때문에 나눠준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다. 근데 이 n은 어떻게도 생각하자. 자, 중복해서 나눠주는 거의 의미도 있지만 다 같이 움직이면 중복이 생기니까 하나는 고정이다. 근데 만약에 그냥 원이 아니라 둘러앉는데 뭔가 좀 비대칭 구조야. 그래서 자, 한 명을 고정할 건데 고정할 수 있는 자리 종류의 개수가 여러 개면, 그러니까 회전시켜서 일치시킬, 일치하게 만들 수 없는 자리 종류가 여러 개면, 자, 그 자리의 종류를 곱해줘야 된다. 자, 원순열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페이지 이십이 쪽 필수예제 일 번. 자, 남학생 세 명, 여학생 다섯 명이 원탁에서 회의를 하려고 한다. 다음을 구하시오. 자, 일 번. 여덟 명이 원탁에 둘러앉는 방법의 수. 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하나 빼기로 했어요. 한 명 고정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칠 팩토리얼이 될 거고, 자, 육 팩토리얼이 칠백이십. 거기에 칠 하나 곱해주면 되죠. 그쵸? 칠백이십에다 칠 곱해주면 오공사공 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남학생끼리는 이웃하래. 그럼 남학생 셋은 어떻게 하죠? 묶고 여학생 다섯 명이 있으니까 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여섯 명이 원탁에 앉는 경우가 되겠죠. 그쵸? 여섯 명이 앉으니까 일단 육 마이너스 일 팩 대신에 이렇게 셋이 묶여서 셋이 그 안에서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곱하기 삼 팩 해주면 되겠네요. 해주면 오 factorial 곱하기 육, 오 팩이 백이십 이렇게 돼서 칠백이십까지 나오게 되겠어요. 자, 삼 번 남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는 방법은, 자, 특정, 특정 인원이 이웃하지 말래. 그러면 누구부터 나열을 하냐면 누구부터 앉히면 되냐? 자, 여학생부터 원탁에 앉히면 돼요. 자, 남학생들이 이웃하지 말라고 했어. 그러면 누구부터 앉히냐면 여학생부터 다섯을 먼저 나열을 해요. 원탁에. 그러면 다섯이 원탁으로 가니까 오 마이너스 일 팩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여학생이 먼저 앉았어. 근데 남학생은 지금 세 명인데 남학생 셋은 이웃하면 안 되니까 남학생은 요 다섯 자리 중에서 세 자리를 선택해서 나열을 해주면 되니까 오 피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사 factorial 곱하기 오, 사, 삼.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육십이 돼서 천사백사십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됐나요? 페이지 이십삼 쪽 필수예제 이 번. 다음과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탁자에 여덟 개의 의자가 놓여 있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여덟 명이 이 탁자에 앉는 방법. 자, 여덟 명이 삥 둘러서 앉기 때문에 일단은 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죠. 그쵸? 근데 뭐라고 했냐면 요 한 명은 고정인데, 자, 여기서 회전해서 일치시킬 수 없는 자리 종류 두 자리죠. 그쵸? 왜냐면 여기 모서리 왼쪽 자리는 회전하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다 일치하게 만들 수 있고, 요 자리, 모서리 오른쪽 자리, 그럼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는 다 회전해서 일, 일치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자리 종류의 개수는 두 가지가 돼요. 그래서 고정을 할 건데 이건 삥 둘러 원탁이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리 종류의 개수 곱해줘야 되고 칠 factorial 곱하기 이, 아까 칠 팩 계산한 거 오공사공 나왔으니까 이 곱해주면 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네 쌍의 부부가 이 탁자에 앉을 때 부부끼리 한쪽 면에 나란히. 그러면 자, 부부 A 부부, B 부부, C 부부, D 부부가 있다면 A, B, C, D가 어떻게 앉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부부가 그냥 여기 둘러 앉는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쵸? 그럼 마치 네 명이 원탁에 앉는 거랑 같으니까 삼 와 일 팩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대신 자, 자 부부 두 명씩이죠. 두 명씩. 자, 여기 앉은 부부도 왼쪽 오른쪽 자리 요 부분도 왼쪽 오른쪽 자리 바꿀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모두 다 곱해주시면 돼요. 그럼 삼 factorial 곱하기 십육, 육 곱하기 십육이 되니까 구십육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겠어요. 페이지 이십사 쪽 필수 예제 삼 번. 자, 요렇게 오 등분한 모양을 회전하는 원판을 서로 다른 여섯 가지 색을 사용해서 칠하는 방법의 수. 일단은 혼자만 독보적인 자리가 있어요. 그쵸? 요 자리. 어떻게? 요 자리를 먼저 칠하면 칠할 수 있는 색 여섯 가지죠. 그쵸? 근데 그 남은 다섯 가지가 어떻게? 삥 둘러서 칠하게 되니까 원순열이에요. 그럼 다섯 가지를 삥 둘러서 칠하는 거니까 원순열 오 마이너스 일 factorial 해주면 되고 육 곱하기 사 팩, 육 곱하기 사 팩, 사, 삼, 이, 일, 이십사니까 백사십사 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유제 일 다시 오 번 질문한 친구들 엄청 많아서 너무 많아서 이건 좀 설명을 할 건데, 자, 뭐 주사위를 주사위 여섯 면을 색칠하는 방법 또는 주사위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를 쓰는 방법, 나열하는 방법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자, 주사위 그냥 칠하면 이렇게도 삥, 삥 둘러서 원순열이고 지금 요렇게도 요렇게도 삥 둘러서 원순열이기 때문에 조금 생각할 게 복잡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주사위는 요 여섯, 요 여섯 면, 정육면체 여섯 면에 서로 다른 여섯 가지 색을 칠한다. 그럼 이 뚜껑을, 윗뚜껑 있죠? 윗뚜껑을 떼버렸다고 생각해요. 그럼 지금 뚜껑 없는 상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뚜껑 없는 상자. 그럼 뚜껑 없는 상자. 이거 펼치면 어떻게 되냐면 전개도가 가운데 요렇게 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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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고 볼 수 있죠. 그쵸? 자, 요렇게 생겼어. 그럼 이거 이렇게 접어 올리면은 뚜껑 없는 상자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를 칠하려면 다섯 가지 색이 필요하고 요 자리만 다르니까 여기 칠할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경우. 그 다음 요 넷이 어때요? 삥 둘러 있으니까 원순열이 돼서 사 마이너스 일 팩이 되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접어 올리고 뚜껑에 다른 색 칠을 그 덮으면 돼. 그러니까 그냥 색 하나를 뚜껑 다른 색깔을 칠해서 그걸 덮어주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그래서 주사위 정육면체를 색칠하는 방법의 수, 정육면체를 여섯 가지 색으로 색칠하는 방법의 수 오 곱하기 삼 팩 삼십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건 진짜 보기에도 많이 나오니까 아예 정육면체 색칠하는 경우의 수 삼십 가지 딱 외워버리는 게 좋아요. 그 풀이법도 무조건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페이지 이십오 쪽 보면 중복 순열이 나오는데, 자, 지금까지 우리 했던 건 뭐냐면 예를 들면 서로 다른 삼, 사, 오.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여기서 얘를 가지고 세 자리를 만들겠대요. 우리 지금까지 했던 건 뭐였냐면 다섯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세 개를 선택하여 나열하는 방법. 그래서 어떻게 여기 다섯 개 이미 하나 썼으니까 네 개, 세 개. 그래서 우리 어떻게 썼었냐면 오 피 삼. 얘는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순서 있게 나열하는 방법이었어요. 그쵸? 근데 이제 중복 순열. 먼저 식부터 설명하면 n파이, 이거 파이라고 하고 n파이 r이라고 하고 계산은 n의 r제곱. 의미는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선택한 후 나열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서 얘를 가지고 세 자릿수를 만들 거야. 근데 중복 사용이 가능하면 여기도 다섯 개, 여기도 다섯 개, 여기도 다섯 개 돼서 어떻게 돼요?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선택하여 나열이기 때문에 오의 삼 승 이렇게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얘가 중복 순열의 의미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n개에서 밑에 보면 쌤 정리 보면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택해서 일렬로 배열하는 것 n파이 r이라고 쓰고 계산은 n의 r제곱 이렇게 하게 되겠어요. 자, 지금 이게 은근히 근데 식 세우기가 헷갈려요. n파이 r에서 도대체 누가 n이고 누가 r인지를 생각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이십칠 쪽 보면 세 사람 에이비씨에게 네 권의 책을 모두 나눠주는 방법의 수는 지금 보면 에이비씨에게 책 네 권을 나눠주죠. 이렇게. 그쵸? 이제 움직이는 놈을 왼쪽에 쓰고 자, 옆에 사람을 써요. 자, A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생겨요. 얘한테 줄 수도 있고 얘한테 줄 수도 있고 얘한테 줄 수도 있고. B도 마찬가지로 둘, 셋. C도 하나, 둘, 셋. D도 하나, 둘, 셋이죠. 그쵸? 그럼 어떻게 돼? 삼의 네 제곱이 되죠. 다시 말하면 이건 삼 파이 사예요. 근데 이게 삼 파이 사인가 사 파이 삼인가를 물어보는 친구들이 엄청 많은데, 자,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서 문제를 풀면 훨씬 더 수월하게 풀 수 있고, 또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n파이 r에서 요 r 있죠. r이 움직이는 애들이 r로 가면 돼요. 얘가 고정. 지금 여기도 어때요? 자, 사, 이게 책이고 사람이야. 그러면 누가 움직여? 책이 움직이죠. 움직이는 애를 뒤로 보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어떻게 예를 들어서 편지 다섯 통이 있대요. 편지 다섯 통 A, B, C, D, E가 있어. 우체통이 세 개가 있대. 편지 다섯 통을 우체통 뭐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해보죠. 이게 넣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요. 그럼 이거는 자, 삼 파이 오 대 오 파이 삼 뭘까요?
움직이는 게 R이라 그랬죠. 그쵸? 자, 우체통은 고정이니까 움직이는 게 편지. 자, 움직이는 거 다섯 개가 이 뒤로 오는 거야. 삼 파이 오가 돼서 삼의 오 승 계산해요. 어, 근데 이해가 안 돼요. 왜 그러는 거냐면 편지. 편지가 다섯 개가 있고 우체통이 일 번, 이 번, 삼 번 있잖아요. 그럼 이 A 편지 넣을 수 있는 거. 그쵸? 세 개. B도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지금 각각의 경우 세 개씩 생겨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자, 삼의 오 승이 되고 그래서 삼 파이 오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필수 예제 사 번. 자, 보면 네 명의 여행자가 세 곳의 호텔에 투숙하는 방법. 자, 네 명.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하고 호텔을 A, B, C라 해볼까요? 그럼 자, 일 번 여행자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세 가지. 이 번도 셋, 삼 번도 셋, 사 번도 셋. 삼의 사 승이 돼서 팔십일 이렇게 되겠죠. 자, 식을 세우면 어떻게 되냐면, 자, 뭐라 그랬냐면 움직이는 게 R이라 그랬고 고정이 N이라 그랬어요. 그럼 호텔, 세 곳의 호텔이 고정. 여행자가 움직이니까 삼 파이 사 이렇게 식 세우면 되고 팔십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쵸? 다음 이 번. 서로 다른 편지 두 통을 A, B, C. 자, 편지 두 통, 일 번 편지, 이 번 편지. 자, 우체통 A, B, C에 넣는데요. 자, 일 번 편지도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거. 이 번 편지도 A 아니면 B 아니면 C. 삼 곱하기 삼이니까 삼의 제곱 구. 이렇게 되겠죠. 자, 세 번째, 한 사람이 한 후보에게 투표를 하는 선거에서 다섯 명의 선거인이 두 명의, 두 명의 후보에게 투표하는 방법의 수는 다섯 명. 그 다음 후보가 둘. 자, 일 번도 A 아니면 B를 뽑고 이 번도 두 가지, 삼 번도 사 번도 다 두 가지씩이죠. 그쵸? 그러면 이를 다섯 번 곱하니까 이의 오 제곱. 그래서 삼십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나요? 그래서 중복 순열은 자, n 파이 r 이 식을 직접 잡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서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는 게 훨씬 더 수월해요. 페이지 이십구 쪽 필수예제 오 번. 다섯 개의 숫자 영, 일, 이, 삼, 사를 중복을 허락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그냥 세 자리 자연수래요. 자, 영 때문에 조금 생각해야 되죠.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수는 백의 자리 수는 영 빼고 몇 개 올 수 있냐면 네 가지, 그쵸? 그 다음 여기 십의 자리수부터는 영이 와도 상관없으니까 가능한 거 다섯 가지. 여기도 다섯 가지. 왜냐면 중복을 허락한다고 했으니까 사용한 거 또 써도 되죠, 그쵸? 그럼 이십 곱하기 오가 되니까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백 가지가 되겠구나. 자, 두 번째, 이백 이상인 자연수의 개수. 이백 이상이라는 소리는 자, 요 자리에 이나 삼이나 사가 오면 돼요. 맞죠? 그럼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숫자의 종류가 세 가지. 그럼 여기는 일단 이나 삼이나 사가 들어오면 무조건 이백 이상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 다섯 개 모두 상관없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오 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페이지 삼십 쪽 필수예제 육 번. 일 번 보면 중복 사용이 가능한 네 개의 숫자 일삼오칠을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세 자리 이하의 자연수니까 세 자리도 되고 두 자리도 되고 한 자리도 된다 이 소리예요. 그럼 세 자리는 중복을 사용 가능, 중복 사용 가능하니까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 거 네 개, 여기도 네 개, 여기도 네 개, 그쵸? 그럼 사의 삼 승. 마찬가지 이유로 여기는 사의 제곱, 여기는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육십사와 십육과 사를 더한 거니까 육십사 더하기 이십이 돼서 팔십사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겠어요. 자, 두 번째. 자, 이 번 엄청 중요해요. 두 가지 부호, 두 가지 부호, 모수 부호인데 두 가지 부호를 중복 사용하여 일렬로 나열한 신호를 만들 때 부호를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 자, 자, 부호가 한 개라면 그 한 개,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다 이거예요. 한 개일 땐 이렇게. 자, 부호가 두 개라면, 부호가 두 개라면, 자, 여기 띄울 수 있는 것도 몇 개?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 개? 두 개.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이의 제곱이 돼요. 그럼 부호가 세 개라면 여기도 띄울 수 있는 부호가 두 개, 두 개, 두 개. 이의 삼 제곱. 자, 네 개, 네 개 이하니까 네 개까지죠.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용은 되지만 숫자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계산을 할게요. 팔 더하기 십육. 그럼 여기까지가 십육이고 십육 더하기 아, 여기까지가 사, 십사고, 그렇죠? 십사고 여기 이제 더해주면 삼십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필수예제 칠 번. 자, x에서 y로의 함수에 대한 건데, 자, 첫 번째는 그냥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예요. A, B, C, Y. 자, 함수는 정의역의 원소에서 화살표가 모두 다 한 개씩만 나가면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A에서 화살표가 나가는데 A가 도달할 수 있는 곳은 몇 가지냐면 네 가지죠. 그쵸? B도 이나 사나 육이나 팔로 가면 되니까 네 가지. C에서도 네 가지. 네 가지가 되니까 사의 삼 제곱. 자, 식으로 쓰면 사 파이 삼인 거죠. 그쵸? B 돼서 육십사 가지 이렇게 나오게 돼요. 됐나요? 자, 두 번째. 이번엔 x에서 x로의 함수래. x에서 x로의 함수면 자, x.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로의 함수죠. 그쵸? 그럼 지금 A가 갈 수 있는 거 세 개, B도 셋, C도 셋. 그래서 삼의 삼 승, 이십칠 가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보면, 아, 우리 그냥 조건이 주어지지 않은 그냥 함수의 개수는 공역의 개수 파이 정의역의 개수구나. 그래서 공역의 개수에 정의역의 개수 제곱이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그냥 함수의 개수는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삼 번 일 대일 함수의 개수. X에서 Y로의 일 대일 함수의 개수. 자, 삼 번은 일 대일 함수예요. X. 일 대일이라는 건 우리 함수하면서 배웠었는데 일 대일 함수 표현 기억나나요? 자, 엑스원이랑 엑스투가 다르면 에프엑스원이랑 에프엑스투가 다르다. 얘가 일 대일 함수의 표현인데, 자, x값이 다르면 함수값도 달라야 돼. 에이비씨가 모두 다른 곳으로 가야 돼. 이거예요. 맞죠? 자, 화살표가 몇 개 나가냐면 세 개가 나가. 그럼 화살표 받을 아리를 세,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해서 세 개를 선택하여 에이비씨를 나열해 주는 거니까 사 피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생각해도, 자, A가 갈 수 있는 거 네 개. 그 다음 B는 A가 간 거 말고 다른 데로 가야 되니까 세 개. 자, C는 A하고 B가 간 두 개 빼고 남은 두 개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사 피 삼 계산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십사 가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 자, 일 대일 함수의 개수. 그냥 함수의 개수는 공역의 개수 파이 정의역의 개수라고 했죠. 그쵸? 그러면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개수는 공역의 개수 P 정의역의 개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